안녕하세요, 막겜입니다. 가장 최근 번지 소식에서 섀도우킵의 출시가 늦어졌다는 공식 발표가 있었습니다. 한국 시간 기준 원래는 구월 십팔일에 나와야 했던 섀도우킵이 시월 이일로 이 주가 미뤄졌다고 합니다. 데스티니는 지금까지 출시일 연기가 없던 프랜차이즈였습니다. 액티비전이 강요하는 출시일 마감 압박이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아마 번지는 다음 확장팩 출시에 완성도를 더 높이기 위해 번지는 이 주 동안 더 게임을 개발하기로 결정한 것 같습니다. 번지가 맞는 선택을 했는지는 섀도우킵이 나와봐야 알 수 있겠죠? 섀도우킵부터 만들어지는 컨텐츠들은 이제 번지 혼자만이 만든 컨텐츠이기 때문에 정말로 액티비전의 강요 때문에 게임 컨텐츠가 이렇게 된 건지 아니면 번지 회사 자체가 일을 망쳐놨는데 액티비전을 blame한 건지는 섀도우킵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달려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번 공지로 인해 다음 레이드의 이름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즌 팔의 레이드 이름은 구원의 정원입니다. 검은 정원에서 많이 따온 것 같죠? 이 레이드는 시즌 팔 출시 후 사 일 후인 시월 육일에 등장합니다. 이 Day one 이벤트에서 슬픔의 왕관과 같이 컨테스트 모드가 발동됩니다. 컨테스트 모드는 아무리 전투력을 먼저 높여도 레이드 안에서는 전투력이 제한되는 걸로 시즌이 시작한 후 사 일 동안 열심히 전투력을 높이고 준비해서 구원의 정원 레이드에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업적의 순간을 삼 주간 늘렸습니다. 업적의 순간은 곡물전당과 곡물을 바친 이벤트로 영웅의 지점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영웅의 지점은 똑같이 사 주간 진행되고요. 팔월 이십팔일에 끝나기 때문에 방어구 파밍은 그래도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또한 강철 깃발을 한 번 더 연다고 합니다. 시즌이 이 주간 더 delay 됐기 때문에 원래는 한 시즌에 세 번 있는 강철 깃발을 구월 십칠일에 한 번 더 열어서 이번 시즌에는 강철 깃발이 네 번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교차 저장, 크로스 세이브가 섀도우킵 발매 전 시월 이일 전에 먼저 발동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크로스 세이브가 발동되었다고 스팀에서 먼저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이 크로스 세이브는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엑스박스에서 피씨로 넘어오거나 피씨에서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넘어가거나 이런 기능이 가능해지는 거지, 스팀에서 직접 데스티니를 플레이하는 것은 섀도우킵이 나온 시월 이일 후에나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번지 소식도 나왔습니다. 앞에 말했던 모든 소식들과 함께 데스티니 가디언즈 이 점 오 점 이 점 이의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짧은 패치로 상당히 많은 불편함을 없애주는 패치인데요. 쭉 읽어보며 설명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겜빗 프라임과 결단의 장소에서 무기가 떨어질 확률이 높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무기를 계속 얻지 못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최소 몇 번을 도르면 확정으로 무기가 되는 시스템도 추가한다고 합니다. 겜빗 무기 파밍이나 여배식 파밍이 더욱 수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결단의 장소 난이도도 훨씬 낮아지며 나그네 칭호를 얻으려면 받아야 하는 화성의 브레이테크 무기들은 더 이상 하루에 한 번밖에 받지 못한다는 조건이 없어졌습니다.
또한 산꼭대기와 웬디고의 퀘스트 단계가 좀 더 얻기 쉽게 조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구월에는 여러 번의 용맹과 악명전수 보너스 이벤트가 발생될 예정이며 강철의 깃발에서는 무조건 용맹에서 추가 점수를 받는다고 합니다. 또한 전시장 상자도 보상을 더 받을 수 있게 조정한다고 합니다. 아직 정확히는 표기되어 있지 않지만 어쨌든 퀘스트 단계들이 훨씬 쉬워지고 좀 더 융통성 있게 바뀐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이 점 오 점 이 점 이 패치에서 업데이트되며 구월 오일 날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데스티니에 들어가시면 늑대군주 문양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번 주 소식입니다. 이 업데이트와 출시 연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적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